여러분 혹시 술을 즐기면 반드시 건강이 나빠진다고 생각하시나요? 이건 정말 오랫동안 우리가 믿어온 상식이지만요. 사실은 완전히 틀린 이야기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정말 그런지 안 그런지 저랑 내기하셔도 됩니다. 술은 드셔도 되는데 어떻게 드셔야 괜찮은지 오늘 영상 길지 않으니까 천천히 잘 들어보세요. 서울대학교 병원 연구팀에서 발표한 결과를 보면요. 술을 완전히 끊지 않아도 단 몇 가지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간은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술이라는 게 단순히 기호품이 아니잖아요. 삶의 리듬이고요. 관계의 온기고 때로는 하루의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그걸 한순간에 싹 끊어버리라고 하는 건 현실적으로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특히 평생을 술과 함께 살아오신 분들께는 더더욱 그렇죠. 많은 분들이 술 때문에 간 수치가 높아졌다는 소리를 듣고 나면 바로 술을 끊으려고 하세요. 그런데 막상 끊으려니 너무 힘들고요. 결국 다시 마시게 되고 그러면서 자책감까지 생기더라고요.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요. 마시는 방식을 바꾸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술을 끊는 게 아니라 술과 현명하게 지내는 방법을 배우는 거죠. 이게 정말 핵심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으세요. 정말 술을 마시면서도 건강해질 수 있느냐고요? 네, 가능합니다. 단 제대로 알고 실천해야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삼십 년간 간 대사와 노년 생활 습관을 연구해온 박성우라고 합니다. 그동안 정말 수많은 어르신들의 삶을 가까이에서 지켜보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건 무조건 금주가 아니라 지혜로운 습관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상식을 완전히 뒤집는 새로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술을 마시면서도 간을 지킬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이에요. 이건 제가 연구실에서만 얻은 지식이 아니라요. 실제로 수많은 분들이 실천하면서 효과를 본 방법들입니다. 오늘 이 내용 처음 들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술과 건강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갖고 계셨나요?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경기도 용인에 사시는 칠십 세 박영호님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평생을 친구들과 소주 한 잔 나누는 게 하루의 낙이셨던 분입니다. 저녁마다 동네 친구들과 만나서 소주 두세 잔씩 기울이는 게 일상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셨대요. 술을 한두 잔만 마셔도 다음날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고요. 속은 더부룩하고 온몸이 무거워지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셨답니다.
일흔이 넘으니까 당연히 예전 같지 않겠지 하고요. 그런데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다가 큰 충격을 받으셨어요. 간 수치가 정상보다 훨씬 높게 나온 거예요. 그날 이후로 박영호님은 술을 완전히 끊어야 하나 고민하시면서 정말 힘들어 하셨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도 피하게 되고요. 저녁 시간이 외롭고 무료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바로 그때 제가 박영호님께 알려드린 건 단 한 가지였습니다. 술을 끊지 마시고요. 대신 마시는 순서와 습관을 바꿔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만 전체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박영호님은 그날부터 달라지셨어요. 공복에 술을 마시는 걸 완전히 끊으셨고요. 술잔마다 물을 함께 곁들이기 시작하셨습니다. 친구들이 처음엔 이상하게 보더래요. 왜 자꾸 물을 마시냐고요. 그런데 박영호님은 웃으면서 이게 새로운 방식이라고 설명하셨다고 합니다. 결과는 정말 놀라웠어요. 단 삼 주 만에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상쾌하고요. 머리도 맑고 무엇보다 술자리가 다시 즐거워졌다고 하세요. 예전에는 술이 나를 다스렸는데 이제는 내가 술을 다스리고 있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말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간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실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뒤에 나올 회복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식습관과 음주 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간 건강과 직접 연결되는 음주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술을 마실 때 가장 먼저 지켜야 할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공복에 술을 마시지 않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속이 완전히 비어있는 상태에서 술을 마시면요. 알코올이 두세 배 더 빠르게 흡수되면서 간이 감당하기 힘든 과부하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노년대사 연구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요. 공복 상태에서 음주를 했을 때 간 효소 수치가 정상 식사 후 음주에 비해 무려 세 배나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시겠죠? 아까 말씀드린 칠십 세 박영호 님도 예전에는 점심을 거르고 저녁에 친구들 만나서 바로 소주 한 잔부터 드셨대요. 밥 먹기 전에 술 한 잔 딱 걸치는 게 습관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게 바로 속 쓰림과 극심한 피로의 원인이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술을 마시기 전에 반드시 뭔가를 드셔야 해요. 달걀이나 치즈, 요거트 중에서 한 가지만이라도 드시고 술을 드세요. 이렇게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먼저 드시면 위벽을 보호해주고요. 알코올 흡수 속도도 훨씬 느려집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요. 기름진 음식을 과도하게 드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냥 가볍게 속을 보호하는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소화 부담이 되거든요. 여러분은 술 마시기 전에 꼭 드시는 음식이 있으신가요? 두 번째로 알려드릴 습관은 물과 함께 마시는 겁니다. 물 한 잔, 술 한 잔, 이게 정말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이에요. 물은 알코올 해독의 핵심이거든요. 국립보건연구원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요. 음주 중에 물을 함께 마신 그룹이 물을 마시지 않은 그룹보다 숙취 지수가 사십 퍼센트나 낮게 나타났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육십삼 세 김선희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술을 드실 때마다 다음날 머리가 지끈거리고 속이 메스꺼워서 정말 힘들어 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대로 술 한 잔 마실 때마다 물 한 잔을 함께 마시기 시작하셨는데요. 놀랍게도 두통이 거의 사라졌다고 하세요. 실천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술 한 잔 드시고 나면 반드시 물 한 잔을 곁들이세요. 습관이 될 때까지는 조금 번거로울 수 있지만요. 일단 습관이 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팁 하나 드리면요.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훨씬 좋습니다. 찬물은 위를 자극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술자리에서 물을 함께 드시나요? 세 번째 습관은 천천히 마시는 겁니다. 술을 빨리 마시면 간이 알코올을 처리할 시간을 완전히 잃어버려요. 대한영양학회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를 보면요. 한 잔당 삼십 분 정도 간격을 두고 천천히 마신 그룹이 간 효소 부담이 삼십오 퍼센트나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부산에 사시는 육십팔 세 이종태님은 예전에 원샷 문화에 익숙하셨던 분이에요. 친구들이 건배하자고 하면 무조건 단숨에 마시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이 습관을 고치신 후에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다음날 숙취가 거의 없어진 거예요. 그럼 어떻게 천천히 마실 수 있을까요? 일부러 잔을 조금씩 남겨보세요. 한 번에 다 비우지 않고 조금씩 여러 번에 나눠서 마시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요. 빈잔을 두면 주변에서 계속 채워주잖아요. 그러니까 잔을 완전히 비우지 않는 게 비결입니다.
처음에는 주변 분들이 이상하게 볼 수도 있어요. 왜 그렇게 천천히 마시냐고요? 그럴 땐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건강 때문에 천천히 마신다고요. 요즘은 다들 이해해 주세요. 네 번째로 정말 중요한 습관을 말씀드릴게요. 바로 이틀은 반드시 쉬는 겁니다. 간은 휴식이 꼭 필요한 기관이에요. 연속으로 술을 마시면 간이 회복할 시간이 전혀 없거든요. 한국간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요. 일주일 중에 이틀 이상 음주를 쉬는 사람들의 간 기능 회복률이 매일 마시는 사람보다 일 점 팔 배나 높았습니다. 육십삼 세 김선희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일주일에 두 번 무알코올 데이를 정하셨어요. 월요일과 목요일은 무조건 술을 마시지 않는 날로 정한 거죠. 처음엔 힘들어 하셨는데요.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혈압도 안정됐다고 하세요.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술을 마신 날이 있으면 반드시 다음 날은 쉬세요. 그리고 가능하면 이틀 정도는 건너뛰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금요일에 술을 마셨다면 토요일과 일요일은 쉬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간이 충분히 회복할 시간을 갖게 됩니다. 여기서 정말 주의하셔야 할 게 있는데요. 연속 음주는 간 손상을 가속화시킵니다. 하루 이틀은 괜찮다고 생각하시겠지만요. 매일 술을 드시면 간이 견딜 수가 없어요. 간도 사람처럼 쉬어야 제 기능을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일주일에 며칠이나 술을 쉬고 계시나요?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습관은 잠들기 전 물 한 컵입니다. 이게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이에요. 간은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쉬지 않고 해독 작업을 계속하거든요. 고려대학교 연구팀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요. 취침 전에 물 한 컵을 마신 사람들이 숙취 증상이 삼십 퍼센트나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대전에 사시는 칠십이 세 한정수님은 이 습관 하나로 정말 큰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예전에는 술 마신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나면 입이 바짝 마르고 머리가 무겁고 온몸이 찌뿌둥했는데요. 잠들기 전 물 한 컵을 챙겨 드신 후부터는 다음 날 피로가 눈에 띄게 줄었다고 하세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정말 간단합니다. 잠들기 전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꼭 챙겨 드세요. 침대 옆 테이블에 물병을 미리 준비해 두시면 깜빡하지 않고 드실 수 있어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요. 커피나 녹차는 오히려 탈수를 유발할 수 있으니까 피하셔야 합니다. 순수한 물이 제일 좋아요. 술 마신 날 밤에 물 대신 커피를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절대 안 됩니다.
카페인은 이뇨 작용을 해서 오히려 몸속 수분을 더 빼앗아 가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물을 드셔야 해요. 오늘 밤부터라도 물 한 컵부터 시작해 보시겠어요? 이렇게 다섯 가지 습관만 제대로 지켜주시면 간은 달라집니다. 술을 끊지 않아도 충분히 간을 지킬 수 있어요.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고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확인한 사실입니다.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술 마신 다음 날 회복 루틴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술을 마신 다음 날 아침 눈을 뜨자마자 가장 먼저 하셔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는 거예요. 알코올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우리 몸은 엄청난 양의 수분을 잃게 됩니다. 그 잃어버린 수분을 바로 보충해줘야 하는 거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는데요. 물의 온도예요. 너무 차가운 물은 위를 자극해서 오히려 속이 더 불편할 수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이 제일 좋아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면요. 레몬 한 조각을 넣으면 해독이 훨씬 빨라집니다. 레몬에 들어있는 비타민이 간의 해독 작용을 도와주거든요. 물을 마실 때는 천천히 조금씩 드세요. 한꺼번에 벌컥벌컥 마시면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물 한 컵 챙겨 드셨나요? 내일 아침부터라도 꼭 실천해 보세요. 기상 후 물을 마셨다면 이제 아침 식사를 준비할 차례입니다. 술 마신 다음 날 아침으로 뭘 드시면 좋을까요? 바나나와 계란 한 개를 추천드립니다. 바나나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알코올로 인해 잃어버린 전해질을 보충해 주고요. 계란에는 시스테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간의 해독 작용을 도와줍니다. 빈속에 커피부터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건 정말 좋지 않아요. 커피는 위를 자극하고 탈수를 더 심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음식을 먼저 드시고 나서 커피를 드셔야 합니다. 계란은 간단히 삶은 달걀 한 개면 충분해요. 바나나 한 개와 삶은 달걀 한 개, 이 정도만 드셔도 몸이 훨씬 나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술 마신 다음 날엔 속이 불편해서 아무것도 못 먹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억지로라도 조금은 드셔야 해요. 간이 제대로 회복하려면 영양분이 필요하거든요. 여러분은 아침 식사로 주로 뭘 챙겨 드시나요? 아침 식사가 끝났으면 따뜻한 국물을 한 그릇 드시는 게 좋습니다. 미역국이나 된장국이 정말 좋아요. 술은 우리 몸의 전해질 균형을 완전히 무너뜨리거든요. 전해질이 뭐냐면요. 우리 몸이 제대로 기능하는 데 필요한 미네랄 같은 거예요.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이런 것들이죠. 미역국이나 된장국은 이런 전해질을 보충하는 데 정말 효과적입니다.
특히 미역에는 요오드와 각종 미네랄이 풍부하고요. 된장은 발효식품이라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풍부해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요. 인스턴트 해장국은 피하시는 게 좋다는 겁니다. 나트륨이 너무 많이 들어있거든요. 직접 끓인 따뜻한 국물 한 그릇이면 충분합니다. 굳이 복잡하게 만들 필요 없어요. 간단하게 미역 조금 넣고 된장 풀어서 끓이면 그만이에요. 이렇게 따뜻한 국물을 드시면 속도 편해지고 전해질도 보충되고 일석이조예요. 여러분은 어떤 해장 음식이 가장 편하게 느껴지세요? 식사를 마치고 나면 이제 몸을 움직일 시간입니다. 가벼운 산책을 나가보세요. 이십 분 정도만 걸어도 충분해요. 땀을 약간 내면 해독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걷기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몸속 노폐물을 더 빨리 배출시켜 주거든요. 여기서 정말 주의하셔야 할 게 있는데요. 격한 운동은 절대 안 됩니다. 술 마신 다음 날에 달리기를 하거나 헬스장에서 무리하게 운동하시면 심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어요. 그냥 천천히 동네 한 바퀴 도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걸으면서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집에만 가만히 있으면 몸이 더 찌뿌둥하고 답답한데요. 밖에 나가서 조금만 걸어도 기분이 훨씬 나아집니다. 여러분 술 마신 다음 날 산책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정말 효과가 좋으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술 마신 다음 날 약부터 찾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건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술과 진통제를 함께 복용하면 위출혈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두통약이나 소화제를 먹고 싶으시겠지만요. 약보다는 수분과 영양 그리고 휴식이 훨씬 중요합니다. 간이 알코올을 처리하느라 이미 무리하고 있는데 여기에 약까지 더하면 간에 이중 부담이 가는 거예요. 정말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아프시다면 어쩔 수 없지만요. 가능하면 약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신 충분히 쉬세요. 낮잠 이십 분 정도만 자도 간의 부담을 크게 덜어줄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이 쉬는 동안 간도 함께 쉬면서 회복하거든요. 억지로 일을 하거나 무리하게 움직이지 마시고요. 몸이 쉬고 싶어 하면 쉬는 게 제일 좋아요. 혹시 여러분도 술 마신 다음 날 진통제부터 찾으셨던 적 있으신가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술 마신 다음 날은 절대 다시 술을 마시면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은 해장술이 좋다고 하시는데요. 이건 정말 최악의 습관이에요. 해장술은 일시적으로 숙취를 가리는 것뿐이지 실제로는 간에 더 큰 부담을 주는 겁니다. 간이 회복할 시간도 주지 않고 계속 알코올을 부어넣으면 결국 간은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 술 마신 다음 날은 무조건 쉬어야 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회복 원칙이에요. 이 다섯 가지 회복 루틴을 제대로 실천하시면 술 마신 다음 날도 훨씬 편하게 보내실 수 있어요. 물 마시기, 바나나와 계란 먹기, 따뜻한 국물 한 그릇, 가벼운 산책, 그리고 충분한 휴식. 이것만 지키시면 간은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얻게 됩니다. 이제 마무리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가장 중요한 건 술을 무조건 끊어야 한다는 생각부터 바꾸는 겁니다. 술은 끊는 게 아니라 방법을 바꾸는 거예요. 공복에 마시지 않고요. 물과 함께 천천히 마시고 일주일에 이틀은 반드시 쉬어주면 간은 스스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갖고 있던 잘못된 상식들이 있죠. 술을 마시면 무조건 간이 나빠진다. 한번 나빠진 간은 회복이 안 된다. 술을 끊어야만 건강해질 수 있다. 이런 생각들 말이에요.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대로 올바른 방법으로 관리하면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연속 음주를 하거나 빠른 속도로 들이키거나 수면제나 담배를 함께 하는 습관은 정말 위험합니다. 이런 습관들은 간뿐만 아니라 심장과 뇌까지 약하게 만들어요. 우리 몸 전체에 악영향을 미치는 거죠. 술을 제대로 다스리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날 몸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얼굴이 덜 붓고요. 무엇보다 마음이 편안해져요. 술을 마셨다고 죄책감을 느낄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건강도 지키면서 술도 즐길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제가 삼십 년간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확인한 사실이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보내시는 분들의 공통점은 뭔가를 완전히 포기하는 게 아니라 현명하게 조절하는 방법을 아신다는 거예요. 술도 마찬가지예요. 완전히 끊는 것보다 제대로 알고 마시는 게 훨씬 현실적이고 효과적입니다. 박영호 칠십 세님처럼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김선희 육십삼 세님처럼 다시 건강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종태 육십팔 세님처럼 술자리가 다시 즐거워질 수 있어요. 한정수 칠십이 세님처럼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술 한 잔 뒤에는 물 한 잔. 이 간단한 습관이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줍니다. 정말로 이것 하나만 제대로 지켜도 큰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처음엔 조금 번거로울 수 있지만요. 습관이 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리고 이것 하나가 되면 다음 습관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돼 있어요. 공복 음주를 피하게 되고요. 천천히 마시게 되고 휴관일도 지키게 됩니다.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드는 거죠. 다음 영상에서는 술 대신 몸이 좋아하는 음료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술을 쉬는 날 무엇을 마시면 좋을지, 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차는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정말 유익한 내용이니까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실천하시면서 느낀 변화가 있다면 꼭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저도 여러분의 이야기를 정말 듣고 싶습니다. 어떤 습관이 가장 효과적이었는지, 어떤 부분이 어려웠는지 말이에요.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습관을 먼저 바꾸실 건가요? 공복 음주를 피하는 것부터 시작하실 건가요? 아니면 물과 함께 마시는 습관부터 만드실 건가요? 여러분의 선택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건강을 정주행해 드리는 건강정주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늘 진심을 담아서 감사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